다저스는 전통과 영광의 상징 같은 팀입니다. 수많은 레전드들이 이 유니폼을 입고 팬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고 지금도 오타니 쇼헤이와 김혜성 같은 슈퍼스타들이 팀을 이끌며 월드 시리즈를 꿈꾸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선수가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건 아닙니다. 오히려 다저스 유니폼을 입고도 팬들의 분노와 조롱, 실망만을 남기고 떠난 선수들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다저스 팬들이 지금까지도 이름만 들어도 치를 떠는 역대 최악의 오인방을 소개합니다. 어떤 선수는 엄청난 연봉에 걸맞지 않은 퍼포먼스로, 또 어떤 선수는 배신과 조롱으로 팬들의 가슴에 비수를 꽂았습니다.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첫 번째는 조시 레딕입니다. 이 이름을 들은 순간 다저스 팬이라면 눈살을 찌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십육 년 트레이드 마감일, 다저스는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와의 거래를 통해 투수 리치 힐과 외야수 조시 레딕을 영입했습니다. 대가로는 유망주 그랜트 홈스, 자렐 코튼, 그리고 현재 화이트삭스의 핵심 투수인 프랭키 몬타스를 내줬습니다. 당시만 해도 리치 힐은 확실한 선발 카드였기에 기대가 컸고 레딕 또한 타격에서 안정감을 더해줄 베테랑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참혹했습니다. 레딕은 다저스에서 사십칠 경기에 출전해 타율 점 이오팔, 오피에스는 겨우 점 육사삼으로 커리어 평균보다 백 포인트 이상 낮은 수준이었고 시즌 후 텍사스로 떠났습니다. 그러나 팬들의 분노를 불러일으킨 진짜 이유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그는 다저스의 최대 라이벌 중 하나인 휴스턴 애스트로스와 계약해 이천십칠 년 월드시리즈에서 우승 반지를 얻었고 이후 그 반지를 에스엔에스에서 조롱 섞인 태도로 자랑하기까지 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 애스트로스의 사인 훔치기 스캔들이 드러난 이후에도 전혀 사과하지 않고 오히려 다저스 팬들은 찌질하다는 식의 반응을 보이면서 팬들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결국 그의 이름은 다저스 팬들의 절대 용서할 수 없는 자 리스트 상단에 새겨졌습니다. 두 번째는 안드루 존스입니다. 이천팔 년 다저스가 이 년 삼 점 육영영만 달러라는 엄청난 금액을 안기며 영입한 슈퍼스타였습니다. 애틀랜타 브레이브스 시절 골드글러브를 십 회나 수상하고 오십 홈런 시즌까지 기록했던 그는 분명 당시엔 리스크가 없는 투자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충격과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존스는 다저스에서 칠십오 경기에 출전해 타율 점 일오팔, 홈런 세 개, 오피에스 점 오영오라는 믿을 수 없는 성적을 기록하며 먹튀라는 악명을 얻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의 태도였습니다. 부진한 성적에도 자존심만 높고 팀 분위기를 망치는 언행을 일삼았으며 팬들과의 소통도 철저히 외면했습니다. 다저스는 이 년 계약 중 일 년 만에 그를 방출했지만 이미 팬들의 실망감은 걷잡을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지금도 다저스 역사상 최악의 에프에이 계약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안드루 존슨은 항상 빠지지 않고 언급됩니다. 세 번째는 브라이언 윌슨입니다. 이천십 년대 초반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마무리 투수로 이름을 날리며 다저스 팬들의 눈엣가시였던 그는 이천십삼 년 다저스와 깜짝 계약을 맺고 팬들에게 혼란을 안겼습니다. 이게 진짜냐는 반응 속에서 그는 rehab 후반기엔 준수한 성적을 올렸고 결국 일 년 일 점 영영영만 달러의 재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사 년 윌슨은 모두의 기대를 배신했습니다. 그는 마무리 투수는커녕 필승조에서도 탈락할 만큼 처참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육육, 이닝당 출루 허용률은 일 점 육일에 달했습니다. 그의 투구는 불안했고 결정적인 순간에 실점을 허용하는 경우가 잦았습니다. 팬들은 과거의 압도적인 윌슨의 모습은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더욱이 팬들의 감정을 자극한 것은 그의 태도였습니다. 윌슨은 다저스 유니폼을 입고도 익숙한 자이언츠 시절에 턱수염 세리머니를 재현하며 팬들의 반감을 샀습니다. 라이벌 팀의 상징적인 세리머니를 다저스 유니폼을 입고 하는 것은 팬들에게는 모욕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다저스 팬들과 설전을 벌이며 불필요한 논란을 자처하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브라이언 윌슨은 적장의 아이콘 이 다저스에서 부진한 성적으로 팀의 예산만 잡아먹고 떠난 실패 사례로 남았습니다. 팬들은 그에게서 다저스에 대한 진정성을 느끼지 못했고 그저 돈을 벌기 위해 잠시 다저스 유니폼을 입었던 선수 정도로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데런 드라이포트입니다. 이 이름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다저스를 응원했던 팬들에게는 그야말로 트라우마 그 자체입니다. 이천일 년 오프시즌 다저스는 그에게 오 년 오 점 오영영만 달러라는 거액의 계약을 안기며 그를 미래의 에이스로 키우려 했습니다. 당시 오 점 오영영만 달러는 투수에게는 엄청난 금액이었고 다저스의 그에 대한 기대가 얼마나 컸는지 짐작할 수 있게 합니다. 하지만 계약 후 드라이포트의 행보는 팬들에게 실망과 분노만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는 고질적인 팔꿈치 부상과 극심한 부진으로 내리막길을 걸었습니다. 오 년간 단 한 번도 백오십 이닝을 넘기지 못했고 대부분의 시즌에서 평균 자책점은 오 점을 웃돌았습니다. 에이스는커녕 팀 로테이션의 구멍이었습니다. 팬들은 그를 다저스 역사상 가장 비싼 트레이너라고 조롱했습니다. 그는 등판하는 날보다 부상자 명단에 있는 날이 훨씬 많았고 마운드에 선다고 해도 기대 이하의 투구를 반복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그의 은퇴 후 밝혀진 계약 조항이었습니다. 다저스는 그가 등판하지 않아도 일정 수준의 인센티브를 지급해야 하는 기형적인 계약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는 팀의 재정적 손실을 가중시켰을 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는 돈만 받고 일하지 않는 유령 선수라는 인식을 심어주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는 다저스 유니폼을 입고 있으면서도 팀의 실질적인 기여를 거의 하지 못했습니다. 데런 드라이포트의 사례는 투수에게 거액의 장기 계약을 안길 때의 위험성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특히 당시 다저스 구단의 안일한 계약 방식과 선수의 부상관리 실패가 겹쳐 만들어진 비극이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이름을 들으면 돈만 낭비한 구단과 무능력했던 선수라는 이미지를 떠올립니다. 데런 드라이포트는 역대 최악의 투자이자 다저스 팬들에게 잊히고 싶은 이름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마지막은 칼 크로포드입니다. 이천십이 년 다저스는 역사상 가장 큰 트레이드 중 하나를 단행하며 보스턴 레드삭스로부터 크로포드, 에드리안 곤살레스, 조시 베켓 등을 한꺼번에 데려왔습니다. 크로포드는 연봉 이 점 영영영만 달러 이상의 거액을 받는 외야수였고 한때 리그 최고의 리드오프였기에 기대는 컸습니다. 그러나 잦은 부상과 고질적인 햄스트링 문제, 수비 실책으로 그는 끝내 기대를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다저스에서 네 시즌 동안 타율 점 이칠팔, 오피에스 칠백칠, 홈런 열여덟 개라는 평범 이하의 성적만 남긴 채 방출됐고 팀은 그에게 지급해야 할 남은 연봉 약 삼 점 오영영만 달러를 떠안아야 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 디비전 시리즈에서 치명적인 수비 실책으로 경기 흐름을 망치며 팬들의 인내심은 바닥을 쳤고 이후에는 은퇴와 동시에 팬들로부터 완전히 잊혀졌습니다. 아니, 잊혀졌다기보단 지우고 싶은 기억이 되었죠. 이 다섯 선수의 공통점은 단순한 부진을 넘어 팬들의 인내심과 애정을 배신했다는 데 있습니다. 누군가는 조롱을, 누군가는 배신을, 누군가는 무성의한 태도를, 그리고 누군가는 그냥 형편없는 퍼포먼스로 팀에 손해만 끼쳤습니다. 다저스는 언제나 슈퍼스타들이 모이는 팀이고 팬들의 기대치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은 단순히 부진한 선수가 아닌 절대 용서받지 못할 존재로 각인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다저스는 김혜성, 오타니 쇼헤이, 머키 베츠, 프레디 프리먼, 클레이튼 커쇼까지 화려한 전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선수들이 과거의 악몽을 지워주고 있는 지금, 팬들은 다시 한번 월드시리즈 우승이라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저스 역사상 가장 실망스러웠던 선수는 누구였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